안녕하세요, 새벽입니다. 오늘은 따뜻한 느낌의 스모키 메이크업 한번 해봤어요. 일단 메이크업 먼저 시작할게요.
네, 이제 스모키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. 어, 스모키 메이크업 하면은 딱 생각나는 게 뭐예요? 바로 눈이잖아요. 근데 저는 아이 메이크업만큼 중요한 게 피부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눈이 약간 짙게 표현이 됐는데 피부 표현이 약간 뭐랄까 그 완성되지 못했다 하면은 자칫 되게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피부 표현에 되게 신경을 써야 합니다. 먼저, 음, 먼저 컨실러를 해줄게요. 이건 instagram에서 같이 보여드렸었는데 리스킨에서 보내주셨어요. 또 거기는 스킨케어 브랜드로 저희가 알고 있었는데 파운데이션도 나쁘지가 않더라고요. 컨실러랑 파운데이션 둘 다 매트, 글로시, 누드 음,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더라고요. 저는 컨실러는 매트 타입을 사용을 해줄게요. 먼저 이런 잡티가 좀 도드라진 부분에 컨실러로 밀착을 시켜줍니다. 매트 타입인데 그렇게 막 뻑뻑한 타입은 아닌 것 같아요, 질감이. 그리고 요 티에스 미라클 파운데이션 사용해줄게요. 파운데이션은 글로시 타입 사용해줄 거고, 저는 겨울에 매트하게 할 때도 안에 파운데이션은 되게 촉촉한 타입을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. 겉은 보송하게 표현이 돼도 안쪽이 좀 마르지 않게 신경을 되게 많이 써요. 그래서 요거를 스펀지로 펴발라줍니다. 아, 그리고 이거 피카소 스펀지. 피카소는 워낙 이런 툴이 다 잘 나오니까 매끈하게 표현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파운데이션은 이 자체로도 커버력이 되게 나쁘지 않고, 근데 이거는 나중에 파우더, 파우더를 좀 꼼꼼하게 얹어도 속이 막 건조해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. 나중에 파우더를 얹을 거예요. 근데 파우더의 효과도 있긴 있는데 파운데이션 자체의 지속력도 저는 되게 나쁘지 않더라고요. 요즘에는 파우더 하기 전에 쉐딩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이 전에는 에스티로더 제품 많이 썼었는데 사실 좀 비싸니까 좀 저렴한 아리따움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근데 나쁘지 않아요. 아리따움도 색감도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깎고 싶은 부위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, 그리고 제가 지금 좀 더럽지만 진한 컬러랑 안 진한 컬러가 있거든요. 안 진한 컬러를 살짝 묻혀서 블렌딩을 해주면 됩니다.
요 색감이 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ARITAUM 거 색깔이. 그리고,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요, ARITAUM 거는. 그 다음에 파우더를 해줄게요. 그 다음에 브로우 그려줄게요. 이렇게 그려주고 똑같은 색깔로 마스카라도 해줄게요. 이렇게 브로우를 그려줍니다. 그 다음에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. 오랜만에 이 초콜릿 섀도우도 사용 한번 해보려고요. 그래서 요 무펄이거든요. 요거랑 요거랑 어, 안 보이는구나. 요거랑 요거랑 섞어서 코 쉐딩을 한번 넣어줄게요. 제가 코 쉐딩을 넣는데 여기가 되게 길어요. 여기가 좀 길게 생겨서 쭉 이렇게 쉐딩, 쉐딩을 넣으면 되게, 되게, 되게 길어 보이더라고요. 되게 오이 같고. 그래서 쉐딩은 여기 앞부분, 여기 앞부분 이런 식으로 쉐딩을 좀 빡 살려줍니다. 그리고 요런 컬러의 색감 눈두덩이에 네, 넣어줍니다. 중앙을 중심으로 베이스로 깔아줍니다. 그리고 짠! 요 미샤에서 나온 이탈 프리즘 로지코사지라는 컬러를 사용을 해줄게요. 눈 끝에서부터 일단 통통통 하면서 발색을 해주고 요런 색감을 앞으로 끌어다 쓴다는 느낌으로 살살살살 그라데이션을 해주면 돼요. 이 끝부분에 그라데이션을 자연스럽게 해줍니다. 요 중간 색감이 좀 아쉬우니까 살짝만 더 얹어줄게요. 요 쭈삣한 요런 얇은 총알 브러쉬를 사용을 해줄게요. 요런 매트한 고동 색깔 섀도우를 사용을 해줄게요. 여기 완전 안쪽에서부터 뭔가 이런 검은 연기가 피어오른다는 느낌으로 그라데이션을 살살살살 해주면 됩니다.
그 다음에 아이라이너로 점막을 그려줍니다. 점막을 점막 점막 채워줍니다. 점막을 꼼꼼히 채워주세요.
여기서부터는 아이라인 그리는데 너무 집중해서 제가 말을 안 하더라고요. <laughs> 눈 뒤쪽을 손가락으로 잡고 눈꼬리를 살짝 빼줄게요. 저는 평소보다는 조금 더 길게 빼줬어요. 고동색 섀도우로 납작한 브러쉬를 사용해서 아이라인 부분을 부드럽게 풀어줄게요. 방금 사용한 똑같은 섀도우를 아주 살짝만 사용해서 어, 점막 아랫부분에 음영을 줬어요. 브라운 컬러 섀도우로 언더 점막 앞부분만 채워줄게요. 저 같은 경우엔 스모키 할 때 전체 다 꽉꽉 채우면 좀 답답해 보이더라고요. 속눈썹도 붙여줄게요. 어퓨 속눈썹 저렴해서 구매해봤는데 가격 대비 너무너무 괜찮아서 앞으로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. 속눈썹을 마스카라랑 함께 빗어주고 언더 부분에도 마스카라질을 해줄게요. 어, 깡나 언니가 사준 웜소울 컬러의 블러셔를 사용을 해줄게요. 어, 말 그대로 정말로 웜소울, 네, 웜 톤에게 정말 정말 어울리는 그런 블러셔입니다. 입술은 스킨푸드 립스틱 중에 바깥쪽 핑크 컬러를 중점으로 옅게 사용해줬어요. 마지막으로 렌즈도 사용을 해줄게요. 네, 이렇게 브라운 컬러가 집중적으로 들어간 좀 따뜻한 느낌의 스모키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. 제가 아이 메이크업이 개인적으로 옅은 게 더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런 메이크업은 좀 잘 안 하게 되는데요. 막상 하고 나면 정말 기분 전환이 되더라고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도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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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해주세요. 안녕!